국정감사를 실시해야 되는 위원장으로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우리 감사원장님, 왜 국회 국정감사 자료는 제출하지 않습니까?
네. 뭐 저희들이 제출할 수 있는 자료는 충실히 다 제출했다고 보고를 받았고요.
거짓말 좀 하지 마세요. 무슨 자료를 제출하셨습니까?
아니, 충,
월별 통계 이게 특심위가 이게 자료입니까? 뻔뻔하게 그 자리에 앉아 있으면서
자, 의원님들, 의원님들 발언권 없고 얘기하시고요.
무책임하고
자,
자료를 안 내잖아요. 감사원이 그래놓고 무슨 자격으로 감사를 해요?
자, 일단 조용히 하세요.
자격 있어요?
조용히 하시고요. 제가 자료 제출이나 의사진행 발언은 충분히 드릴 테니까 일단 위원장의 진행을 좀 봐주세요. 제출하셔야 됩니다. 아셨습니까? 제출하시겠습니까?
저희들 입장을 조금 말씀을 드리면 어, 저희들이 감사 결과 보고서는 전부 공개를 하고 있고요. 지금 위원장님께서 말씀하신 어, 뭐 그 비밀이라든지 또 그 대외적으로 공개하기 어렵게 어렵다고 생각해서 위원회 의결이 된 사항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어, 비공개 처리하고 그렇지 않은 거는 전부 공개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들이 그 회의록을 공개하지 않는 이유는 사실은 회의록은 감사 결과를 도출하기 위한 중간 과정에 불과합니다. 그 회의록이 공개됐을 경우에 어, 뒤에 앉아 계신 위원님들의 자유로운 어, 의사개진이 어려워지는 그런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거를 갖다가 저희들이 그동안에 예,
자, 원장님, 원장님, 그런 얘기를 하실 줄 아는데요. 제가 이미 알고 있어요. 그러면 국회 증감법을 개정을 해야 됩니다. 아셨어요? 지금 감사원장이 지금 변명하고 있는 그 내용을 그런 경우에는 제출을 거부할 수 있다라는 조항을 국회 증감법에 개정안을 내서 개정해야 돼요. 그러나 지금 이 국회 증감법은 지금 감사원장이 말하는 것에도 불구하고 내야 된다. 자료 제출을 거부할 수 없다. 제가 법사위원장으로 있는 한 이건 용납하지 않습니다. 제출하시겠어요?
뭐 계속 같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어, 여야 저 그동안에 오랫동안 법사위에서의 관례가 어, 예,
원장, 대한민국이 관례국가입니까? 법치국가입니까? 왜 관례를 따져요?
아니 그동안에
좀 이따가, 조금 이따가 드릴 테니까요. 지금은 위원장의
윽박지르고 소리 지르고 그랬잖아요, 처음부터.
지금
점잖게.
다들 조용히 하시고요. 시나리오 있는 내용을 제가 얘기하는 거예요. 다 하고 의사진행 발언 충분히 드릴 테니까 잠자코 계시고요. 원장, 떠든다는 건 뭡니까 그러면? 사돈 낱말하지 마세요. 자, 원장, 제출할 거예요, 안 할 거예요?
자료 제출은 여지껏 한 번도 한 적이 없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리고 그, 네.
다시 묻겠습니다. 다시 묻겠습니다. 감사원은 원장, 묻는 말에 답변하세요.
아, 지난번 예.
근데 왜 자료 제출은 관례대로 안 낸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아, 저희들도 감사를 하면서 못 받는 자료들이 있습니다.
법대로 내시라고요.
감사원이라고 모든 자료를 다 받는 건 아니고요. 저희들도 자료를 못 받을 경우가 있습니다. 자료를 받지 못하면 또, 예, 아, 그래서 거기에 따라서 법에 따라 저희들이 조치도 하죠.
음, 알았어요. 자, 원장, 원장님,
네.
작년에, 작년에
그래서 법사위원이 이 자리에 와서 그런 얘기하는 게
다른 분들은 좀 조용히 해주시고요.
이게
자, 조용히 해주시고요.
자, 이 부분에 관해서 우리 의사 진행할 수 있게 의, 우리 의원들의 기회를 주세요.
좀 이따 하세요.
뭐 저도.
잠시 생각해 보세요. 의원님들 지금 의사진행 발언 신청을 많이 하기 때문에 몇 분 들어볼 때까지 잘 판단하세요. 주진우 의원님, 의사진행 발언입니까? 네, 하세요. 그 다음 자료 제출하겠습니다.
저는 법사위 국감이 강압적인 국감, 보복 국감이 되어서는 곤란하다고 생각합니다. 이천이십 년 시월에 문재인 정부 때 월성 원전 감사 회의록 공개를 막았던 것이 바로 민주당입니다. 감사 결과는 지금 다 공개하도록 되어 있어요. 감사 결과가 굉장히 상세합니다. 그거는 판결문과 같이 공개하는 거예요. 근데 내부 심의 자료는 공개하면 부작용이 너무 큽니다. 내부에서 어떻게 감사위원들이 자유롭게 토론하고 토의하고 나중에 그게 다 공개된다라고 하면 오히려 감사위원회, 감사원의 핵심적인 업무 수행을 심대하게 방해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이고, 이것은 판결문은 공개하지만 판사들 간의 내부 논의 과정을 공개하지 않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그리고 자료 제출 요구 말씀하시는데 당연히 무제한적인 권리 아니고요. 더군다나 관저와 관련된 것은 안보 이슈와 무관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이 부분은 서해 공무원 피격 사건 등 지금 야당이 문제됐던 이슈도 엄청, 엄청 많습니다. 그때마다 그럼 전부 다 회의에서 어느 위원이 어느 감사위원이 어떻게 얘기했고 뭘 지적했고 그거 다 법사위에서 공개해야 됩니까? 그건 매우 부적절하고요. 지금 감사원장은 대한민국 헌법기관이고 대한민국 공무원들의 기강을 바로잡는 주요 수장입니다. 근데 여기에서 고발 운운하면서 압박을 하는 것 자체가 저는 맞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검증 말씀하셨는데 검증도 일정 부분 한계가 있습니다. 자료 제출 요구도 마찬가지고요. 그 한계를 전부 다 무시하고 무조건 다 할 수 있다? 그렇게 할 바에는 수사기관에 가서 수사기록도 검증하면 되죠. 현재 수사 중인 거 이런 것도 다 검증해도 됩니다. 근데 그거 안 하고 있죠. 그리고 좀 죄송한 말씀이지만 전, 전현희 의원께서 지금 저번 감사원 때부터 본인 감사했다고 뭐 택시비 자료 내라고 하는데 저 진짜 너무 불편합니다. 언제까지 이런 식으로 대놓고 이해충돌이 있는 거를 지켜봐야 됩니까? 보복감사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습니까? 아니요. 그리고 이거 야근하면서 일하는 실무하는 감사관들도 다 지켜보고 있고 이 법사위 다 지켜보고 있습니다.
자, 끼어들지 마시고요.
근데 국민들께서 보는 이 법사위의 품격과 상황상 지금 어떻게 기관감사를 하면서 뻑하면 고발하니 어쩌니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까? 자료 제출 요구는 다 관행이 있고 관례가 있었던 것이고 그 관례는 법과 무관하지 않습니다. 법 규정의 해석상 그런 관례가 나왔던 것이기 때문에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자료 제출 요구 지금 감사원장께서 답변하셨다시피 원칙대로 처리하고 전에 했던 대로 여야가 균형 있게 일관되게 처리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위원장님 그렇게 좀 해주십시오.
주진우 의원님의 의사진행 발언에 대해서 또 답변 드리겠습니다. 주진우 의원께서 법사위에 대해서 강압감사, 보복감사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어, 그동안 감사원에서 강압감사, 보복감사를 했다는 느낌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감사원의 자료가 수사기관에 흘러 들어갔다는 의혹도 지울 수가 없습니다. 자, 관저에 대해서 이게 안보 이슈라고 하는데 지나가던 코끼리도 코웃음 칠 일입니다. 박준태 의원님 질문하세요.
예, 국민의힘 박준태 의원입니다. 소위 감사완박법으로 불리는 감사원법 개정안이 제이십이 대 국회에서 다시 등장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도에 윤석열 정부가 출범하자 민주당이 당론 발의했던 법안입니다. 그 내용은 한마디로 감사위원회의 감사 개시, 고발 조치 등 핵심적 감사 업무에 대한 전권을 부여하는 겁니다. 아울러 감사원 내부의 감사, 감찰 결과를 국회가 보고받겠다는 거죠. 당시 헌법기관인 감사원의 독립성을 훼손한다는 우려로 국민적 지탄과 언론 비판을 받았습니다. 감사원의 정치적인 영향력을 행사하려는 의도가 있다는 겁니다. 그런 비판에도 불구하고 추진됐던 배경에 역시 이재명 대표의 지침이 있습니다. 이 대표 발언 한번 보시죠. 감사원을 동원해 야당에 대한 무리한 공격을 벌이고 있다. 검찰이 저를 기소한 것도 그렇지만 감사원 감사도 보면 도대체 정치를 하겠다는 것인지 뭘 하겠다는 것인지 알 수가 없다.
문재인 정부의 비위나 실정이 감사원 감사를 통해서 속속 드러나자 감사원을 입틀막 하려고 했던 사건입니다. 왜 감사위원회의 모든 권한을 주려 했겠습니까? 감사위원은 이전 정부에서 임명됐거나 그렇게 구성된 분들이 다수 보임돼 있으니 이분들이 지켜줄 것이라는 희망, 착각에 기인한 거 아닙니까? 저는 감사원장, 위원님들, 그리고 사무총장 이하 모든 간부들이 이러한 정략적 의도에 휘말리지 않을 분들로 확신합니다. 그래서 무리한 법 개정 당장 멈춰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원장님, 감사 개시, 감사 계획을 변경할 때 또 고발 결정할 권한 이런 것들을 모두 감사위원회에 부여하도록 하는 이 법 개정안 취지에 대해서 동의하십니까?
예, 저희들 뭐 공식 의견을 이미 뭐 법사위에 제출을 한 걸로 알고 있고요.
어떤 부작용이 예견되는지 간단히 말씀해 주십시오.
어, 사실 감사 개시, 감사 계획 변경, 지금 말씀하신 감사 개시 이런 거는 굉장히 좀 적시성이나 좀 자율성이 요구되는 이런 부분입니다. 그런데 그걸 모두 위원회 조직인 감사위원회에서 이거를 갖다가 음, 결정하고 그 이후에 이제 착수를 하든지 하게 되면 굉장히 감사의, 감사 업무의 효율성이 좀 떨어지는 그런 문제가 있다고 봐지고요.
좋습니다.
예.
감사원의 내부 회계감사나 직무감찰 결과를 국회에 보고하도록 하는 내용도 있습니다. 여기에 대한 의견은 어떻습니까?
어, 저희들이 뭐 일반적으로 좀 법사위를 통해서 저희들이 그 감사 결과가 나오는 대로 보고는 하고 있는데요. 이게 지금 그 이 모든 하나하나의 사항에 대해서 국회에서 어, 보고를 하게 되고 받게 되고 이렇게 되면 저희들이 독립성에 기본적으로 좀 침해될 소지가 있다고 저희들은 어, 보고 있습니다.
자, 국회가 감사 운영, 감사 운영에 부당하게 개입할 여지가 생긴다는 겁니다. 감사원을 국회 통제 아래에 두고 문재인 정부의 여러 의혹들에 대한 감사를 틀어막겠다는 시도다, 이렇게 해석될 수밖에 없습니다. 정부 내의 최고 감사기구는 입법부, 행정부와 같이 일체의 외부 간섭으로부터 자유로워야 한다는 것이 선진화된 국가에서 공통적으로 갖고 있는 시스템입니다. 그럼 왜 감사원에 집착했나 확인해 보겠습니다. 문재인 정부 집값 통계 조작 사건입니다. 이천십칠 년부터 이십일 년까지 총 사 년에 걸쳐서 최소 구십사 회 동안 매주 발표되는 주택 가격 동향 지수와 매매 변동률을 인위적으로 낮추도록 부동산원에 압력을 가한 사건입니다. 이것이 감사원 감사를 통해 밝혀졌습니다. 당시 문재인 청와대가 주중치보다 확정치가 높게 나오면 그 사유를 규명해라, 이렇게 부동산원에 압박을 가한 겁니다. 정책을 엉망으로 해놓고서 통계 작성하는 사람들한테 갑질을 한 거예요. 더 큰 문제는 부동산원이 이거 법적으로 문제될 수 있습니다라고 열두 번에 걸쳐서 보고 중단하겠습니다 요청했는데 묵살했습니다.
결국 감사원 감사를 통해서 김수현 전 청와대 실장, 김현미 국토부 장관을 포함한 스물두 명에 대해서 통계법 위반, 직권남용 업무방해 등으로 검찰 수사 의뢰했고 검찰에서 열한 명의 고위직에 대해서 기소를 했습니다. 이 통계 믿고 내 집 마련 보류했던 청년 세대, 서민들 집값 폭등하면서 피눈물 흘렸습니다. 집값 오르니까 물가도 오르는데 이렇게 조작된 정부 통계 믿고 집 못 샀던 사람들 자산도 하나도 없고 빈털터리 돼서 생활비까지 걱정할 위기에 놓였습니다. 집값 통계 조작 정권 핵심에서 주도한 국가범죄입니다. 감사원이 제대로 밝혀내지 못했다면 그대로 묻혔을 거예요. 자, 다음 장. 서해 공무원 피살 사건입니다. 사 년 전에 해수부 소속 공무원 이대준 씨가 서해 연평도 인근에서 실종된 후에 북한군한테 피살되고 시신까지 해상에서 소각됐던 사건입니다. 자, 당시 문재인 정부가 이 씨가 자직해서, 자진해서 월북한 거고 그렇게 조작하기 위해서 증거를 은폐하거나 왜곡했는데 그 사실 역시 감사원 결과로 드러났습니다. 북한 눈치 보다가 우리 국민이 그렇게 억울한 죽음을 당했는데 그걸 은폐한다고요? 자, 이거 감사원에서 조사하려고 하니까 문재인 전 대통령께 서면 조사 요청했습니다. 안 하셨어요. 대단히 무례하다. 이렇게 답변했습니다. 다음, 신재생에너지 관련 감사입니다. 자, 감사원의 면밀한 감사로 공직기강을 확립할 수 있었던 우수 사례다 이렇게 꼽히고 있습니다. 자, 문재인 정부 시절에 추진했던 신재생에너지 사업이 총체적인 권력형 비리로 확인된 겁니다. 자, 온실가스 감축 사십 퍼센트 맞추기 위해서 사업성 검토도 제대로 안 하고 무리하게 강행되고 대규모 태양광 사업 추진 과정에서 특혜, 허가, 불법 사안들 만연했는데 이런 이권 카르텔들 전부 다 드러났습니다. 공직자 일곱 명, 민간 사업자 사십 명, 뭐 등등 해서 마흔아홉 명 고발 조치됐습니다. 자, 아까 장동혁 의원님 말씀하신 사례, 홍남기 경제부총리 국가 채무비율 조작 사건입니다. 자, 이 정도 하겠습니다. 헌법상 감사원은 대통령 소속 기관이지만 대통령으로부터 또 직무상 독립해서 감사하고 있습니다. 맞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따라서 대통령에게도 미리 감사계획서를 제출해서 승인받거나 그 결과를 보고하진 않죠.
네, 그렇습니다.
자, 오늘 감사위원회 회의록 공개가 논란이 되고 있는데 일 분 더 쓰겠습니다.
네.
감사위원회 회의록 공개가 논란이 되고 있는데 이 부분은 감사원의 독립적 감사 기능을 지키기 위한 핵심이라고 봅니다.
정치적으로 또한 여론에서 자유롭게 객관적인 감사 업무가 가능하도록 보장하기 위해서는 회의록 공개, 회의를 하는 내용들이 하나하나 다 공개돼서는 안 되는 것이죠. 위원들께서 어떻게 자신의 의사를 자유롭게 발언하고 객관성을 유지하면서 감사 업무를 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꼭 필요하다면 굳이 일반 증인으로 감사위원을 다 오시도록 했으니까 이분들한테 물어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만약 자료 하나라도 공개가 된다면 이 원칙이 무너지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앞서서 제기했던 문재인 정부 집값 통계 조작 사건, 서해 공무원 피살 사건, 그 다음에 신재생에너지 비리, 경제 망친 우리 국가 채무 비율 조작했던 사건 모두 동일하게 회의록 제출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감사 중지를 선포합니다.